저글링이 쳐맞는 거 봐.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현제야. 너 플레이 존나 어지러워. 뭐 잘한다고? 네가 잘하는 줄 알아? 포토 안 찍고 개 까부는 거 봐. 어, 포토 안 찍고 맨날 째고 그냥 하루 종일 째고 째고 저글링 안 찍어주면 유리하고 그런 식으로 이기는 게임. 나도 할 수 있어! 그냥 안 하고 게임하면.
움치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디테일 차이. X 김모 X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점중아 진짜 이런 거 잘 안 묻는데 나오는 것도 봤고 심지어 벌처까지 도착했는데 리버 견제하다 리버 죽는 것도 못 보고 드라 녹는 것도 못 보는 게 정상이냐?
자리든 맵이든 바라면 된 적이 없어.
정상 아닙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정상 아니에요.
형 영호 형 거나 보러 가.
비정, 비정상이에요. 비정상.
테란전 그따위로 게임하면서 무슨 테란전이라도
테란전 그따위로? 와, 이 개새끼야!
메나살님 별풍선 스무 개
이겨야지.
와!
감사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 예준이랑 자연빵 엄대어 니은
아, 나 이 개새끼, 이 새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니가 그렇게 잘해? 나 씨발 김태경 이런 말 하면 모르겠는데 뭐? 변현제 니 따위가? 나보다 십육 강 빨리 탈락한 새끼가 어디서 감히 이 씨발 새끼. 변현제 경기 눈 그냥 나 한번 볼게요. 씨발 이 새끼가 뭐 지가 뭐 존나 잘하는 줄 알고 개 버러지 같은 새끼가.
근데 저형 게임 지고 그제서야 방 들어간 사람은 행복하게 과자 먹길래 이긴 줄 알았을걸?
하, 이 새끼 봐라 진짜. 형한테 버릇없이 이 새끼가 진짜. 이 새끼 존나 버릇없게 오네.
캐러러원님 별풍선 열네 개 감사합니다.
어, 첫 게임이네.
김윤중 참교육에 흐뭇하네요 현제님.
전패 안 한다. 하지마. 그런 그런 채팅도 치지마.
어디서 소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점중이 개새끼야 리플 좀 보자고.
아, 예, 형님. 초, 예, 잠깐 리플 볼게요, 형님.
마우스 잘 쓸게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점중아 리플 깨졌다 돈이 이천 가까이 간다.
아니야, 변현제 경기 잠깐 볼게. 이 새끼가 나한테.
어디서 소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점중아 형은 너 진심으로 응원한다. 잘하고 있는데 타이밍이 조금 아쉽다. 오늘 프로리그 날일도 좀 하고 한번 보여주자.
아, 예, 형님. 아, 예, 형님 오늘 보여드릴게요, 형님.
응원한다. 화이팅.
메인 이벤트는 아직 뭐 아직 안 끝났으니까 형님 보여드릴게요. 저글링이 처맞는 거 봐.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현제야. 너 플레이 존나 어지러워. 뭐 잘한다고? 네가 잘하는 줄 알아? 포토 안 찍고 개 까부는 거 봐. 어, 포토 안 찍고 맨날 째고 그냥 하루 종일 째고 저글링 안 찍어주면 유리하고 그런 식으로 이기는 게임. 나도 할 수 있어! 안 하고 게임하면.
음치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디테일 차이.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아니, 명운 형이 왜 저글링을 저렇게.
준비가 끝났다.
아, 쿠팡 여덟 개 팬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너무 이뻐님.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둘리 많아. 둘리 세 번 봤어. 이 씨발 그만.
준비가 끝났다.
아니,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 잔 하고 있으시면서 왜 아이스크림을 사온다는 드립을 친 거야? 어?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허허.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좋았어. 공격을 시작하자.
가즈와 피처 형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와, 이 새끼 삼 corsair로 one spore 있을 때 이거 찢는 판단을 한다고?
아군이 공격을 시작하자.
이게 이득인 줄 아냐, 현제야?
이동.
참. 지가 이거 삼 corsair 찍고 overlord 두 개 찍으면 지가 이득인 줄 알아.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아, 육 개 다 째져 있죠? 저글링 막아도 지금 어지럽죠?
전투 준비 완료.
변현제 선수 어지러운 상황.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어, 알았어. 이것만 금방 보고 이거 금방 끝나. 변현제 금방 져. 이거 보고 보러 갈게.
도움이 필요한.
명운이 형 왜, 왜 형 이런 거 먹으면서 그렇지. 아, 명, 김명운. 그래. 아무리 불리해도 당신은 씨 막아내면서 결국에 역전하잖아. 내 당신 실력 알아. 당신 토스는 신이잖아. 그래, 김명운.
기다렸노라. 전투 준비 완료. 기다렸노라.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좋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변현제 선수 투다크 뽀록 노리죠. 히드라 서 있는데 멍청하게 쌩깔라 그러죠. 멍청한 놈 김명운 이런 거 절대 안 쌩까이죠. 바보 같은 놈, 바보 같은 놈. 입, 어, 입구 막혀버리죠. 투다크 버려버렸죠. 역전 나왔죠. 이러면 못 쌩까죠. 멍청한 놈. 열두 시 깨지고 있죠. 이 바보 같은 놈. 그래서 취소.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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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댕이 새끼. 에휴 뭐? 형 게임 존나 못하잖아? 너도 못해 이 새끼야!
공격을 시작하자.
어디서 십육 강 사 등, 사 등 같은 놈이 삼 등한테 감히?
준비가 끝났다.
이런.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명운이 형 근데 이거 잘 안 하는 빌드를 하네? 미친 저거 아니 저기 저러라면서 하이브 저글링 하네. 이거 진짜 옛날에 나왔다가 없어진 빌드인데 불리해서 그런가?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필요합니다.
즉흥적으로 하는 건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준비가 끝났다.
왜 포토를 짓는 거야 지금? 뭐가 나와?
도움이 필요한가?
아니지, 포토를 지었으면 안 되지. mutal 안 찍잖아.
공격을 시작하자.
아닌가? 왜 포토를 지어?
아, 드디어. 좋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니야, corsair로 지금 하이브 갔잖아. corsair로 빨리 하이브 갔는지 안 갔는지 확인해. 뭐해 변현제. 기본기, 기본기 자체가 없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니 현제야, corsair로 상대 하이브 갔는지 뭐 체제를 좀 확인을 하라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pylon 빨리 빨리 좀 짓고 이거 막히잖아. 뭐야 씨. 왜 이렇게 쉬웠잖아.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완료.
그리 되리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하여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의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날 부른다. 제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 된다. 내 생각은
지금 가도 어차피 못 민다 현제야. 리버만 견제하면서 너 그 특유의 견제 나와야 돼. 열두 시 로보 짓고. 어, 지금 가도 못 밀어. 이미 늦었어. 너 한 백오십 대 갔어야 됐어. 너무 늦었어. 지금 가도 못 밀어. 절대 못 밀어. 가지마. 바뀐다고. 아니야 아니야 가는 거 아니야. 너 박혀. 너 진다 이러다. 싸움 존나 많아. 너 안 돼. 져. 너 위에서 하는 말이야.
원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길이 정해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름에 응하라. 원하는 바를
뚱뚱한 오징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저 아저씨 게임 잘 못 보는 거 같은데 조용히 보세요. X 김모 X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같은 생각.
점중이 일 패마다 점중이한테 줄 풍선 십 퍼센트씩 현제한테 줘야겠다. 일 승하면 이십 퍼센트 복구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제라.
마우스 잘 쓸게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점중아 메모장 펴서 하나하나 적어놓자. 그래야 오늘 일 승하지.
제라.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부름에 응하라. 내 생각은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새끼 지가 잘하는 척하네. 변현제.
원하는 바를 말하라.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라.
내가 돌아왔다.
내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응하라.
내 목숨을
내 생각은 제라.
지하우스.
구름에 의한
와, 어? 와, 존나 한 번 더 써서 운으로 또.
내 생각은
아.
내 생각은 카살베 템플라 길이 정해졌다. 카살베 템플라 같은 생각. 내 생각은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제라 카살베 템플라 제라 그리 되리라. 제라 그리 되리라.
아, 어, 멀티 타이밍 좋네. 아.
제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업그레이드 완료. 카살베 템플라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구름에 의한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업그레이드 완료. 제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의한 아군 전설이 교전 같은 생각 구름에 의한 기타 제라 그대 생각은 내 생각은 제라 구름에 의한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 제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폭풍설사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구름에 의한 내 생각은
어, 설사 형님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 생각은 길이 정해졌다.
나는 야섭섭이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어, 섭섭이 어서와라.
이렇게 토스가 맵장악하는 거 릭신 토스인 한 경기에는 볼 수는 없는 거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필요한가?
아니, 현제야, 울트라 상대하는 법 몰라? 다 깎아 만들면 되잖아, 마에스트로.
원하는 바를 말하라.
어? 다크 좀 섞어주고 다크가 데미지 많이 넣잖아. 디파 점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토스가 이겼어. 토스가 이겼어. 열한 시를 먹은 상태에서 울트라를 해줘가지고 이겼다. 아칸이 너무 많이 나온다. 어? 어?
업그레이드 완료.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가스가 너무 많아. 아칸으로만 이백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더블크라운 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여기 프로 출신이라 그런가 윤중이는 이스타도 우리랑 수준이 다르네.
저 프로 출신 맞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전 프로 게이머입니다.
템프로 아니고 점프로 맞습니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템플라.
어, 명운이 형 존나 잘하는데. 나, 내가 반대서, 내가 이게 유리한 상황에서 졌겠는데?
마우스 날째깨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나는?
점중이 무시하지 마세요. 전생에 프로였어요. 전 프로.
나는 졌겠는데? 진짜? 그 원래 못 이기는 상황이었는데 존나 잘하네. 견제를. 아, 근데 이거 컸다. 와, 반응 뭐야?
템플라.
어, 어, 록실이 오서라.
내 생각은 카사르 템플라. 구름의 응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제라 내 생각은 구름의 응 구름의 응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구름의 응 카사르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벌레몬스터즈님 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부름에 응하.
잠깐만 형님, 진짜 잠시만요. 중요한 일이라서 잠시만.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진짜 중요한 일이야. 잠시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잠깐만.
카살베 템플라이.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살베 템플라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대의 생각은?
좀 하네.